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 기분이 너무너무 좋은데요. 제가 갖고 있는 팬더템 소개하기를 한번 오늘 찍어보려고요. 제가 닉네임이 판다햄스터콩무침 아니겠습니까? 아, 이거를 언젠가 한 번은 찍어야지 생각은 했는데 리락씨, 그 쓰레기방 리락씨처럼 그렇게 정말 그런 방이 아니거든요. 저는 치마 엄청나잖아요. 그 방은. 그 방만큼은 아니어서 아, 내가 찍어도 되나 고민을 하기도 했는데 아, 그냥 지금 한번 찍어보고 나중에 더 많아지면 또 찍으면 되지 뭐 해가지고 이번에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요. 박수 쳐. 그래서 일단 먼저 소개를 할 게 첫 번째 키링 먼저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사실 말을 잘 못해요. 그래도 한번 노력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링. 짠! 마인크래프트 팬더 키링. 마크 아시죠 다들? 엄청 귀엽죠? 혀를 이렇게 날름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커가지고 제가 막 매달고 다니진 못하고 있어요 지금. 손만 해 거의. 두 번째는 이거는 제가 제 캐리어에 매달고 다니는 애인데 그냥 이렇게 평범한 애입니다. 이거는 키링은 아니고 배지인데 둘이 똑같죠 거의. 이게 같은 데에서 만든 것 같은 느낌? 팬더 키링 있고 팬더 배지. 음! 이거는 소원을 비는 팬더 키링. 이렇게 손을 모으고 소원을 빌고 있는 모습이에요. 기도! 기도하는 팬더. 이거는 이거는 채은이가 선물해준 거예요. 여기 뭐라고 적혀져 있는데 이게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아무튼 이런 귀여운 팬더 키링 있고요. 이것도 이것도 채은이가 선물해준 키링입니다. 짠! 정장 입은 느낌? 이렇게 넥타이 하고 모자 쓰고 되게 예의 발라 보이는 팬더 키링이에요. 너무 귀여워요 이거. 그리고 이거는 길에서 구매한 이런 약간 유치원 가방 맨 것 같은 팬더. 이거는 제가 일했을 때 같이 일하던 언니가 선물로 만들어서 준 키링입니다. 이게 아마 그 실? 모루실인가? 그걸로 만든 거예요. 여기 보면 핀도 꽂고 있어. 이거는 그냥 팬더. 이거 근데 이거 많이 보신 분들 많을걸요, 길에? 이런 거 많이 팔더라고요. 저는 어디서 샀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음, 이거는 이것도 선물 받은 거예요. 팬더 키링인데 지갑도 될 수 있다. 안에 빵빵해서 뭐 솔직히 집어넣지 못하는데 그래도 귀엽잖아요.
이렇게 끈도 있어가지고 매달고 다닐 수도 있어. 너무 귀여워. 다음! 음, 귀여운 팬더 키링. 그냥 다 귀여워. 이렇게 사이즈가 큰 키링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일할 때 그때 무슨 마니또 같은 걸 했는데 제 마니또가 선물로 준 키링입니다. 진주 목걸이도 하고 손에 이거 인형을 들고 있는 거예요. 인형 든 게 제가 나, 따로 키링이 있어요. 이게 아마도 이거를 떼와서 여기에 붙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 이거 이건 포장도 안 뜯었는데 한 번도 개시를 안 한 이런 팬더. 이게 뭐라고 적혀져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조금 뭔가 특이한 팬더. 다음 팬더, 리락씨가 저한테 선물로 준 오지상 팬더. 아 여기 위에 안경을 머리 위에 쓰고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누워서 티비 보는 거예요, 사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네, 이런 키링이 있고요. 다음은 키링은 아니고 배지인데 요즘 또 몬치치가 유행이 아니겠습니까? 몬치치 브로치. 귀엽죠, 너무. 이래가지고 최근에 제가 가방에 꽂고 다닌 거예요. 그리고 아! 이거! 이거는 저희 오빠의 여자친구분이 선물로 준 키링입니다. 직접 만드신 거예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진짜 손재주가 엄청 엄청난데 완전 귀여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진짜 잘 메고 다녀요. 진짜 오빠 여자친구분이 손재주가 좋으시고 저한테 선물을 많이 해주셨거든요. 이것도 있어요. 귀엽죠? 이것도 직접 만드신 팬더 키링이에요. 너무 마음에 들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오빠 여자친구분이 이렇게 만들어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제 친구 주연이가 만들어준 팬더 키링이에요. 한창 막 뜨게 하는 거에 애가 맞들려가지고 저한테 만들어줬어요. 이거는 완전 중국 팬더 아니겠습니까? 솜이 되게 빵빵해서 뭔가 느낌이 좋달까? 그리고 이게 제가 사진 않았을 것 같은데 이게 아마 선물로 받은 키링이에요. 그리고 눈을 이렇게 엥 한 게 너무 귀여워. 그 다음에는 선물로 받은 치이카와 팬더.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귀여운 얼굴에 귀여운 얼굴. 너무 귀엽음. 다음은 예서가 홍콩 가가지고 저한테 선물로 준 키링입니다. 다른 영상에서도 말했었는데 예서가 자기가 생각한 것보다 더 비싸게 주고 산 팬더 키링이라고 합니다. 근데 너무 어디에도 끼기가 예쁜 키링이어가지고 완전 잘 쓰고 다녀요. 다음 키링은 짠! 이것도 선물로 받은 팬더 키링인데요. 이렇게 누르면 눈알이 튀어나오는 게 아주 매력적이에요. 징그럽죠? 그 다음은 요런 키링. 이렇게 봉지 안에 든 팬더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거 비즈 팬더 키링.
있습니다. 이런 게 있고요. 도자기 팬더. 같이 일하던 분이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리고 다음은 이런 키링, 귀여운 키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영역을 넓혀서 인형에 속하는 애들, 약간 소품들을 한번 또 소개를 해볼게요. 수세미 팬더. 너무 귀엽죠? 이것도 오빠 여자친구분이 만드셔서 저한테 선물로 주신 거예요. 이런 수세미 팬더가 있고요. 평범, 평범한 팬더 인형. 예전부터 가지고 있던 팬더 인형입니다. 이거는 팬더 자석. 근데 이거를 제가 하나를 선물을 받았는데 또 하나를 다른 분한테 선물을 받은 거예요. 이렇게 둘이 손잡을 수도 있어요. 이것도 자석이에요. 벽에 붙일 수 있는 팬더 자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이면 뒷모습이 이렇게 되는 거죠. 너무 귀여워. 엉덩이 봐, 엉덩이. 아! 그리고 아 이거는 조금 누리끼리해졌는데 팬더 핸드폰 거치대. 손을 여기에다가 올리는 거예요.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이렇게 발바닥이 포인트입니다. 발바닥. 이거 이거 리락씨가 모루로 만들어가지고 선물해준 팬더 모루 인형. 저 이렇게 섬세하게 눈도 박아줬어요. 그리고 이거 이게 무엇이냐? 이렇게 당기면 움직이는 팬더. 그래서 가끔 심심할 때 이렇게 움직이는 거 그냥 봐요. 음, 이거 이게 무엇이냐? 바로 팬더 도시락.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기 팬더, 브로콜리, 계란말이 이게 있고요. 공 모양으로 된 팬더인데요. 좀 특이해가지고 마음에 들어요. 다음은 친구 집에 놀러가서 만든 팬더 블록입니다. 이건 다이소에 팔아요. 다음 소개할 것은 이런 피규어들. 죽순을 드는 팬더 피규어, 뭔가 이런 싸움을 잘할 것 같은 팬더 피규어, 좀 더 좀 더 리얼한 죽순 먹는 팬더 피규어가 있고요. 누워서 쉬는 듯한 팬더가 있습니다. 짠! 팬더 짱구 피규어. 짠! 이렇게 상자 안에 들어가 있는데 너무 요망하지 않나요? <laughs> 팬더 찻잔. 이 받침대가 엄청 귀여워요. 팬더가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가회를 하는 거죠. 다가회를. 팬더 다가회. 그리고 팬더 수저 받침. 그리고 똑같은 버전. 이런 다른 자세. 그래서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 이렇게 세 개. 근데 수저 받침이지만 사실 실제로 쓴 적은 없어요. 아까워가지고. 그리고 짠! 이게 바로 판다 햄스터입니다, 여러분. 방가방가 햄토리에 나오는 판다 햄스터. 씨를 들고 있는 거 너무 귀여워. 그리고 저 이런 판다 햄스터 카드도 있어요. 아! 제가 진짜 좋아하는 팬더예요, 얘가. 이렇게 하트를 들고 있는, 요망한 자세로 하트를 들고 있는 팬더입니다. 제일 보시면 이렇게 앞에 하트. 아!
얘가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조금 사이즈가 커지는 팬더들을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첫 번째, 짠! 이게 진짜 이거 선물로 받은 팬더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부드러워. 색깔도 이렇게 연하고 발바닥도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laughs> 얘네가 있네요. 다들 아시죠? 실바니안 패밀리. 이게 이렇게 팬더 가족이 하나 있고요. 놀이동산에 놀러 온 듯한 팬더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 옆에 있는 이케아 팬더입니다. 이게 아마도 제가 기억에 나는 게 몇 년 전에 제 생일날 친구가 선물로 줬어요. 얘랑 여기 뒤에 애기 팬더. 얘랑 얘랑 같은 엄마랑 자식이거든요. <laughs> 제 마음대로 정했는데 이렇게 딱 애기 팬더 있고 큰 팬더 있고 둘이 같이 두면은 너무너무 귀엽답니다. 그리고 얘도 귀여운 팬더, 이렇게 네 발로 있는 팬더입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이런 똑같은 팬더가 두 마리 있지 않습니까? 각 다른 분한테 선물로 받은 팬더인데요. 이렇게 누워서 건방지게 있는 팬더. 그 다음으로 요런 요렇게 큰 대형 판다 body pillow. 귀엽죠? 귀가 주황색인 게 약간 중티 나면서 포인트? 그래서 이거는 진짜 넓고 커가지고 그냥 이렇게 안을 수도 있고 베고 누울 수도 있는 뭔가 그런 편한 귀여운 대형 팬더입니다. 그리고 여기 같이 일하던 언니가 인형 뽑기로 뽑아서 저한테 선물로 준 팬더예요. 근데 얘는 조금 이국적인 느낌? 눈동자가 약간 서양 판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생활 부분으로 넘어가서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생활 부분. 바로 이거 팬더 조명입니다. 팬더 조명. 그 연결이 안 돼가지고 불을 킬 수가, 지금은 불을 킨 걸 못 보여드리는데, 그래서 침대 옆에 두고 얘는 완전 잘 쓰고 있는 팬더입니다. 그리고 어? 시, 시간이 멈췄다. 이거는 팬더, 팬더 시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제가 선물로 받은 팬더 시계인데요. 이것도 침대 옆에다가 두고 벽에 걸어놓고 완전 잘 쓰고 있어요. 이 웃는 표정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히히 히히 하고 있는 거예요. 손수건! 판다 손수건. 이렇게 판다 무늬가 있는 손수건이 있고요. 그리고 판다 파우치. 그래서 이거는 화장품 들고 다니는 용도로 쓰고 있고, 다른 거 하나. 이것도 이거는 완전 이렇게 내리잖아요? 그러면은 입이 이렇게 쩍 벌어져요. 근데 안에도 또 팬더가 있어. 이것도 화장품 같은 거 넣어서 다녀요. 여행 다니거나 할 때. 그리고 이거는 작은 이렇게 북조리개가 될 수 있는 파우치. 이 쪼맨해서 뭐 안에 작은 거 넣기가 좋아요. 이거는 제가 가차로 뽑은 팬더, 팬더 가방. 그래서 이렇게 메고 다닐 수 있어요. 저도 아직 밖에 한 번도 이렇게 메고 다닌 적은 없지만 이런 귀여운 가방이 하나 있고요. 이런 거 액세서리 담는 용으로 쓰고 있는 팬더 그릇. 그 다음에 팬더 그릇. 이거는 진짜 제가 매일매일 밥 담아서 먹고 있는 밥그릇이에요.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다이어트 할 때 먹기 좋아요. 이거 팬더 팬더컵. 그래서 얘랑 세트인 게 죽순 빨대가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꼽아가지고 이렇게 마시는 거예요. 다음은 팬더 숟가락. 이렇게 뭐 저어 먹을 때나 해가지고 딱 끼우는 거예요, 컵에. 귀여워! 약간 국 먹을 때 떠먹기 좋은 숟가락. 이렇게 귀엽게 팬더가 그려져 있어가지고 뜨끈한 거 마실 때 이렇게 먹는 거예요. 이렇게 주방템 조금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고요. 팬더 필통. 제가 너무 좋아하는 팬더 필통입니다. 친구가 홍콩 가가지고 선물로 줬어요. 제가 여기 겉에가 더러워져서 한번 손빨래도 해주고 그만큼 제가 좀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 팬더 필통이에요. 필통을 설명드렸으니까 팬더 다이어리. 이건 고전 느낌 낭낭한 팬더 다이어리가 있어요. 안에 보시면 이렇게 팬더가 메롱하고 있는 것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뭐가 있냐? 팬더 집게가 있고요. 이런 팬더 지우개가 하나 있고요. 팬더 와펜? 아 그리고 이거는 팬더 햄스터. 얘랑 똑같은 애예요. 그래서 얘는 충전기 케이블 선에다가 끼워가지고 쓰는 건데 제가 아주 아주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 글씨를 적을 수 있는 팬더 메모지가 있어요. 그리고 판다 그립톡. 네, 아까워서 못 쓰겠어요. 계속 이렇게 포장된 상태로 두고 있어요. 이제 설명을 쭉쭉 더 해보자면은 패션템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짠! 팬더 집게. 약간 눈이 약간 특이하게 돼 있다? 눈이? 눈이 약간 하트. 이름이 뭐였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사쿠사쿠였나? 귀여운 갈색 쿠키 같은 팬더 핀이 하나 있고요. 또 나왔다! 팬더 햄스터! 판다 햄스터 머리핀이 있습니다. 머리핀. 두 개 양쪽으로 꼽으면 엄청 엄청 너무너무너무 귀엽답니다. 그리고 짠! 요것도 판다 머리핀. 그래서 두 개가 세트예요, 세트. 그리고 다음 팬더템을 소개를 하자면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조끼! 이거는 제가 후르츠 패밀리 그 중고 어플 거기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모자도 있는 귀여운 팬더 조끼가 있습니다. 또 팬더 모자를 또 소개를 하자면 이렇게 귀가 있는 팬더 모자가 있습니다. 쓰면은 이런 느낌. 귀엽죠? 이렇게.
이게 좀 따뜻해요. 겨울에 써, 쓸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 이런 귀여운 팬더 모자가 있고요. 짠! 이런 귀여운 팬더 모자 유스베스라는 그 브랜드에서 나온 거고요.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메쉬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여름에 아주 잘 쓰고 다녔던 팬더 모자예요. 쓰면은 뭐 이런 느낌? 짠! 판다비니 보이시나요? I love panda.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 진짜 한 몇 시간 만에 정아가 만들어서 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쓰면은 이런 느낌. 이게 엄청 따뜻해가지고 아주 마음에 듭니다. 아, 얘를 설명을 깜빡하고 안 했는데 소윤이가 일본 가가지고 사다 준 팬더, 이렇게 감쌀 수 있는 팬더 인형을 선물로 받았어요. 색깔도 약간 빈티지하고 엄청 부드럽고 다리가 좀 길고 아주 마음에 들어요. 아, 맞아. 지금 제가 깔고 앉은 러그가 있거든요. 팬더 러그. 이런 털이 복실복실 팬더 러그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팬더 아이템을 소개를 드렸는데요. 진짜 마지막으로 진짜 문신처럼 문신처럼 들고 다니는 팬더를 소개를 해보자면 진짜 문신 팬더! 제가 문신으로 새긴 팬더가 있습니다. 귀엽죠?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제가 타투가 지금 몇 개가 있는데 발에 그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타투예요. 이렇게 약간 구슬 같은 거를 가지고 노는 팬더인데 이렇게 느긋한 느낌 나는 게 아주 아주 마음에 드는 팬더 타투입니다. 그래서 거울샷 같은 거 찍을 때 반팔 입고 있으면은 이렇게 보이거든요, 팬더가. 그럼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진짜 마음에 드는 팬더입니다. 아무튼 이래가지고 저의 팬더 소개가 끝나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거를 마음껏 얘기할 수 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팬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팬더 하시길 감사합니다. 모두 감사합니다.